37번 연습 한번 해보자. 37번 이거 다 맞는지 한번 확인해볼까? 채점 같이 해보자. 1번. 자, 이차함수의 꼭지점 물어봤을 때 얘는 y는 마이너스 2, x 마이너스 2의 제곱. 맞아요?
네.
그리고 얼마여서 뒤에 플러스 11로 꼭지점은 2,11 5번이었지. 자, 그 다음에 얘가 y는 2분의 1 x 플러스 1의 완전 제곱. 맞아요? 그래서 이 뒤에 뭐였죠? 마이너스 4분의 얼마였죠? 왜 대답을 안 해? 마이너스 얘 어?
마이너스 1? X는 마이너스. 축의 방정식이요.
축의 방정식 이거 뭐야? 안 계산 안 했니?
마이너스 1이요.
어떻게 풀었니 얘네들? 이거 완전 제곱식 안 나타냈니?
마이너스 마이너스 1?
아니 이거 이렇게 2를 없애면 안 되지.
없으면 안 돼요?
<laughs> 왜 없애? 야, 2를 나눠줄 데가 없는데 그럼 얘가 2y가 돼야 하는 거 아니야? 2를 왜 없애?
아,
2가 없어지려고 하면 2y가 되니까 안 되지.
음,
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완전 제곱이지. 그러니까 2분의 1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분의 플러스 1 마이너스 1 나가면서 계산하자. 마이너스 3. 그래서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1 3번 이렇게 돼야지.
3 답을 맞추긴 했다.
맞나? 얘 2 앞으로 보내면 안 돼. 그 다음에 꼭지점이 4, 4 분면, 즉 양수 콤마 음수 나오는 건 4번 x 2에 완전제곱 마이너스 7로 꼭지점이 2 콤마 마칠 4번이었지.
잠깐만.
자, 그 다음에 축이 y축보다 왼쪽에 있다라고 했거든. Y축보다 왼쪽에 있다는 건 여기 있는 거야. 꼭지점 좌표가 x좌표가 얼마? 음수가 되는 거야. 됐니? 그거는 몇 번이었죠? 2번. 마이 콤마 0. 그렇지. 그래서 축이라는 게 2번이 가능하더라. 자, 됐습니까? 다 확인했어요? 다 맞았어요? 자, 완전 제곱식 하는 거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게 좀 이상하면은 그 다음 활용이나 응용 문제에서 많이 틀립니다. 자, 필수의 15번 문제 보죠. 오른쪽 그림과 같이 2차 함수가 있습니다. 자, x축 밑줄, x축은 뭐가 될 거예요? 잠깐만 기다려줘. 수업 중이어서 그래. 급한 거야? 아. 자, x축이라고 해서 x축이라는 거는 뭐가 0일 때야?
Y가 0.
그렇지. y가 0일 때 x의 값이었지. 그러니까 y 자리에 얼마 넣겠다? 0을 대입하겠다. 자, 그럼 얘 2차 방정식 되는 거 맞습니까?
네.
인수분해도 돼요? 어.
아, 그래.
자, 그럼 얘가 x 플러스 1 0 되게 하는 거 마이너스 1.
마이너스 2, 마이너스.
그렇지. 그럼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0이거나 x가 2일 때 y가 0이거나 맞아요? 자, 그 다음 C, x에다가 얼마 넣었을 때 0 넣었을 때 마이너스 2. 자, 쓸 때 조심하자. 바로 y축과의 교점, y절편을 좀 표현하면서 그리면 그림이 좀 더 예쁘게 나옵니다. 알겠죠? 됐나? 자, 그러면 여기에서 그렇죠. 정답은 3번 되겠다라고 할 수 있죠.
자, 여기 문제들은 제가 볼 때 한 번 더 연습을 해줄까요? 자, x축과의 교점 어떤 느낌이다고? Y가 얼마다? 0이다. 자, 여기다 0 넣으면 2차 방정식 맞습니까?
네.
자, 2차 방정식 맞아요. 자, 이제 여러분들 아까처럼 풀면 돼. 마이너스 2x로 묶어냅시다. x 마이너스 2가 이퀄 0 맞습니까?
네.
자, x에다 0 넣거나 또는 2면 되는 거 맞습니까?
네.
자, 그렇지.
0 또는 2에다.
그 다음에 y축과의 교점은 x가 0일 때 값이겠죠. 0 나오겠죠. 정답은 몇 번?
5번.
5번 되겠지. 자, 됐습니까?
네.
자, 이거 계산 연습 좀 시켜야겠는걸. 표정들이 좀 알딸딸해. 다시 한번.